전공과 수험 기간을 포함하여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이번에 외교관 후보자 11기에 입교하게 된 강민구라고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외교관 후보자 과정 11기에 입교한 곽찰란입니다.
네, 저 역시 외교관 후보자 정규과정 11기에 입교한 정치외교학부 현성진입니다.
긴 수험 생활을 위한 나만의 멘탈 관리 혹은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하려고 해서 매일 공부를 하더라도 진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는 꼭 운동 시간으로 빼둬서 헬스장에 가든지 아니면 수영장에 가든지 하는 방식으로 조금 공부하는 중간에 좀 리프레시 할 수 있는 타임에 가서 좀 운동을 했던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 7일 공부하려고 욕심을 낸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꼭 하루 정도는 또 쉬면서 그 애인이랑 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재충전도 하면서 그렇게 좀 day off가 있었던 것이 결국 장기적인 측면에서 그 계속 시험 생활을 어떤 장기적인 수험 생활을 버텨내는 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우선은 좀 제 수험 기간이 긴데 민구님이 말씀하셨던 휴식의 중요성을 조금 강조를 하고 싶어요. 저도 일주일에 한 번 주말에는 푹 쉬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휴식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고, 두 번째는 너무 멀리까지 보면 굉장히 조급해지고 불안한 마음이 커지기 때문에 오늘만 최선을 좀 다한다는 생각으로 단기적인 목표에 집중하면서 좀 그거를 달성하면 자신을 칭찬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약간 소확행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행복을 약간 미루거나 그러지 말고 오늘 맛있는 거를 먹었거나 날씨가 좋으면 그 순간순간의 행복을 최대한 즐기는 것이 멘탈 관리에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거다 보니까 사람마다 충분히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작은 일탈을 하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외교관 후보자 정규 과정 중 기대하거나 두려운 것이 있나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재외공관 실습이 가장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재외공관에 나가서 그 해외에서 우리나라 국익을 위해서 힘써주시는 실무자분들, 그 이제 서기관님들 이렇게 계속 그 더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모습을 실제로 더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장 기대가 되고 또 이제 그 교육과정 중에서 공문 작성을 실제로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거기 그런 과정을 실제로 공관 실습에 나가게 되면 또 실습을 실제로 해서 전문을 써보는 경험도 할 수 있다고 들었어서 그런 점이 가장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외교관 후보자 생활 중 가장 기대하고 있는 것은 동기들과의 즐거운 시간입니다. 저는 공부를 혼자 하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사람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해서 동기들이랑 이제 재밌는 시간 보내는 것을 가장 기대를 하고 있고요. 가장 두려운 것은 그 공관 실습이나 본부 실습에서 뭔가 실수하는 게 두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실수를 어떻게 극복해서 다음에 실수를 하지 않는가, 이거를 생각하는 것이 조금 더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기대되는 것과 두려운 것이 모두 제2외국어인데요. 먼저 두려운 이유는 다른 그 동기분들에 비해서 부족한 제 실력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이 저한테 가장 두려움으로 작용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언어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을 잇는 가장 중요한 매개체인 만큼 또 제가 외교관 활동을 하면서 또 중국어를 쓰는 분들을 많이 마주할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과 이제 더 잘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는 점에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외교관 생활을 위해 준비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나요?
그 이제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조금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에 되게 외교관 생활을 하면서 그 정말로 국익을 위해서 어떤 희생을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어려움을 극복해내야 되는 순간들이 되게 많을 것 같다고 지금 막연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과정에서도 좀 자신감 있고 그 다음에 실제로 결단력 있게 행동할 수 있다면 더 이제 그 국민과 국가를 위한 방향이 좀 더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좀 자신감을 키워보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외교관은 전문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외교관 후보자 정규 과정에서 배울 수 있는 영어와 제2외국어를 열심히 하려고 하고요. 또 그 외에 공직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여러 과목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열심히 공부해 볼 생각입니다.
앞으로 어떠한 동기가 되고 싶나요?
근데 제가 어떤 선배님께서 하신 말이 기억이 나는데 결국 그 올해 그 외교관 후보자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자산은 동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 저희 동기들한테 자산이 될 수 있는 동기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좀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좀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좀 발빠르게 도와주고 그 다음에 서로 이제 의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자산과 같은 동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저는 동기들이 어떤 문제가 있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제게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편하게 요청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동기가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동기들을 도와주려는 동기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떻게든 틈새 시장을 노리기 위해서 저는 이제 동기들이 저를 생각했을 때 또 이제 같이 저희가 보내는 1년을 추억을 해볼 때 아, 저 친구랑 있을 때 정말 재밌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추억을 남겨줄 수 있는 동기가 되고 싶습니다.
외교관 후보자 수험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사실 굉장히 어렵고 힘든 길을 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종착지가 어디인지도 사실 잘 모르겠을 때가 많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혼란스러울 때도 많고, 이제 도서관을 이제 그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있다가 공부가 안 돼서 나가서 바깥 바람도 쐬고 이런 순간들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 하루하루 자기가 해나가는 일들을 잘 해나가고 그렇게 하면 그런 하루들이 모여서 결국에는 진짜로 자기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아까 찰나 누나가 얘기했듯이 너무 멀리 보게 되면 또 너무 막연해 보이고 힘들 것 같고, 그렇지만 하루하루를 잘 살아가다 보면 하루하루가 모여서 더 그런 꿈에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남들이 다 하는 거를 무조건 따라가려고 하기보다는 자신을 조금 더 이해하는 시간을 갖고 그에 맞는 공부 계획을 세워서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남들이 다 하는 거를 하지 않는다면 좀 불안해 할 수 있는데 사실 그게 꼭 맞는 정답이라고 할 순 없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공부 습관이나 공부 어떤 생활 습관? 그리고 공부 스타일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서 자신한테 맞는 방법을 계속 생각을 해보고 그것이 남들과 다르더라도 조금 더 확신을 갖고 진행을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사람의 일이 끝나고 나서 이제 결국 그 일을 끝마치는 건, 그러니까 성공을 결정하는 건 하늘이라는 이야기인데, 저는 이 이야기가 하늘이 모든 걸 결정한다가 아니라 사람이 일단 해야 할 바를 다 하고 나면 언젠가 기회는 온다라는 워딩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부 기간이 기신 분들 보면 제가 공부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은 편이라 이런 얘기라는 게 주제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분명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굳게 믿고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인 여러분들을 위한 기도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1년 뒤 수료식을 하고 있을 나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짧게 할게요. 네, 고생했고 고생해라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1년 동안 굉장히 고생이 많았고 공부하면서 자기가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싶은 분야를 찾았기를 바래. 그리고 외교부를 들어가면 굉장히 어려움이 많을 텐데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일단 굉장히 우려 섞인 마음으로 혹시나 3개월 더 교육받고 있는 건 아닌지 하는 <laughs> 걱정 어린 이야기와 이제 그런 불상사를 피했다면 어떻게 또 제 성격으로 그걸 어떻게 잘 피해갔는지 참 대견하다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앞으로의 포부를 5글자로 이야기해 주세요.
네, 저는 인생은 도전 이렇게 5글자 하겠습니다.
결국 이 외교관이라는 진로를 선택한 거는 결국에 여러 가지 도전들이 앞에 있음에도 그런 도전들을 이겨나가는 삶을 선택했다고 조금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앞에 어떤 도전이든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스스로를 그리고 많은 외교부의 좋으신 분들과 우리 동기들과 이제 또 진인사 대청명의 정신으로 하늘까지도 믿으면서 어떤 도전들을 이겨내는 그런 인생이 될 것 같아서 인생은 도전으로 앞으로의 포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짧게 동기들과 제 자신에게 모두 화이팅 하겠습니다.
저는 한 걸음만 더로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처음에 계획은 참 찬란한데 그 뒤에 꼭 이제 좀 마음이 약해지고 작심삼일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기대와 이 자신감 이런 것들 잘 유지해서 외교원 생활뿐만 아니라 그 뒤에 제 외교관으로서의 생활에서도 멈추지 않고 한 걸음만 더 계속 나아갈 수 있게, 그래서 멀리 가진 못하더라도 멈추지 않는 그런 생활을 할 수 있길 바라서 한 걸음만 더라고 정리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외교관 후보자 입교식과 인터뷰 모두 마쳤는데요.
와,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와!
와, 안녕.